대해서 유사시 한반도를 완전히 초토화시킬 수 있도록 그 이사단에 있는 그 화력 계획을 했습니다. 예.
북한에 대한 견해를 묻는 질문도 나왔습니다.
우리 안보를 위협하는 적이 누구라고 생각하세요?
예, 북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북한에 대한 의원들의 질의에 이 사령관은 소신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어, 지금까지 북한 지도자들이 가져온 행태를 볼 때, 어, 어, 그 신뢰란 부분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지금도 소신이죠.
예, 그렇습니다.
우리의 주적이 누구냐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에 현 정권에서 북한이 주적이다라고 영 점 삼 초 만에 대답을 한 제삼십오 대 해병대 사령관 해병중장 이승도. 오늘은 그에 대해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하지만 시청자분들께서는 한 가지 의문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주적이 누구냐는 질문에 북한이다라고 대답하는 게 도대체 뭐가 대단한 일이냐고요. 지금 당장 육군훈련소에 가서 훈련을 받는 이등병들에게 이 질문을 하면 모두 동일한 대답을 합니다. 당연히 북한이 주적이다라고요. 하지만 현 시점에서 중장급 이상 고위 장성 중에 이 질문에 대해 자신감 있게 말하는 장군은 거의 없습니다.
그 기록을 보니까 천구백육십구 년에 해사 이십칠 기로 입학하셔가지고 올해로 보면 딱 오십 년째입니다. 그죠? 무장으로서 소신을 이 자리에서 밝혀줬으면 합니다. 우리의 적은 어디입니까? 누구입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대한민국, 예,
네. 명쾌하게 그냥 짤막하게 북한은 우리의 적입니까? 아닙니까? 그걸 답변 한번 해주시죠.
우리 영토와 영해와 영공을 침범하거나 우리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위협하는 세력은 모두 적입니다.
그 북한이 적입니까?
적이 그런 행동을 한다면 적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북한이 적이 될 수가 있습니까?
예.
적이 안 될 수도 있고.
육이오 전쟁은 김일성과 노동당 일당이 벌인 전쟁 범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전쟁 범죄입니까? 아닙니까? 육이오가.
뭐 어떤 의미로 말씀을 하시는 겁니까?
아, 육이오가 우리 민족에 대한 전쟁 범죄냐 아니냐에 대한 인식에 대한 문제.
예, 뭐 북한이 예, 남, 남침을 해서.
김일성과
이등병도 바로 대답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질문에 왜 국방부 장관들이 망설이며 대답을 할까요? 이건 바로 정치적인 이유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영상 후반부에 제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승도 해병대 사령관은 강원도 홍천군 출신으로 천구백팔십육 년에 해군사관학교 사십 기로 임관했습니다. 그의 해사 동기로는 부석종 현 해군 참모총장이 있고, 이승도 사령관은 해병대 정책부서와 해병 연평부대장, 해병 제이 사단장 등 정책과 작전 분야에서 대한민국 해병대의 최고 전문가로 손꼽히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앞에 영상에 나온 이승도 사령관의 북한에 대한 강경하고 단호한 입장은 어떤 하나의 사건에 의해 그 신념이 굳어지게 됩니다. 그 사건은 바로 이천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에 발생했던 연평도 포격전입니다. 북한은 한반도의 서해 오 도 중 하나인 대한민국령 연평도를 십일월 이십삼일 오후 두 시 삼십사 분부터 선전포고 없이 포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적의 피습 공격임을 알아차린 해병들은 모두 대피호로 대피하였으며 십사 시 사십일 분경 적의 포 공격이 잠잠해지자 케이 나인 자주곡사포 세 문을 밖으로 끌어내어 북한군 포격이 시작된 지 십삼 분 만인 십사 시 사십칠 분경부터 대응사격을 시작하게 되는데, 이 대응사격을 지시한 인물이 바로 그 당시 연평부대장 이승도 대령이었습니다. 그는 북한의 기습 공격이 있기 전부터 북한의 도발에 대한 대비태세를 완벽하게 갖출 것을 연평부대원들에게 당부하였습니다.
아침부터 부대장님의 명확한 지침은 있었습니다. 우리가 훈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걸 빌미삼아 도발할 수 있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대비태세를 철저히 갖춰라라는 지시가 있었습니다.
음, 어, 어. 예.
이승도 연평부대장의 대응사격 지시로 해병 연평부대는 총 팔십여 발의 대응사격을 했습니다. 당시 북한군은 약 열 명이 사망하고 삼십여 명이 부상을 당하는 등 아주 막대한 피해를 입었고, 특히 북한 지휘부는 지레 겁을 먹고 남조선군이 우리의 방사포 위치를 정확히 찾아 타격한 것을 보면 전쟁이 나면 서울이 아닌 평양이 불바다가 될 것 같다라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이를 통해 해병 연평부대의 북한에 대한 대응 포격은 상당히 성공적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병 연평부대에 피해가 하나도 없었던 것은 아닙니다. 연평도 포격전 이후 한국군의 피해는 해병대원 두 명 전사, 여섯 명 중상, 열 명 경상이며 그중 전사한 두 명은 서정우 하사와 문광욱 일병으로 모두 북한군이 발사한 포탄의 파편에 맞아 전사했습니다. 이승도 사령관은 부하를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한 죄책감을 평생 동안 가지게 됐고 북한에 대한 분노심도 마음속 깊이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약 구 년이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이일 그는 해병대 사령관이 되었습니다. 보통 중장급 이상 고위 장성들, 특히 사령관급 이상 장성들은 이런 높은 직책을 맡았을 때 소극적으로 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높은 직책일수록 해당 정권의 눈치를 잘 봐야 되고 해당 정권에 잘 보이게 된다면 군대에서 맡았던 보직보다 더 많은 권한과 권력을 가지고 있는 장관급 직책을 맡을 수 있습니다. 굳이 대장 전역이 아닌 그보다 더 낮은 계급으로 전역하더라도 가능성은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승도 해병대 사령관은 이러한 벼슬아치에 큰 관심이 없었습니다.
옷을 벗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권력의 개가 되느니 말입니다. 밖에 나가서 자유롭게 사는 게 얼마나 더 편합니까? 충성 많이 하십시오. 그리고 개처럼 사십시오. 주인을 위해서 평생 짖다가 결국엔 잡혀먹고 마는 개 말입니다.
그는 오로지 북한을 이기기 위한 목적으로 다른 사람의 눈치를 전혀 보지 않고 해병대를 지휘하게 됩니다.
해병대 사령관 시절 그의 소신과 신념을 보여주는 큰 사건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 구매 논란입니다. 간단하게 말하자면 해병대 상륙작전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공격 헬기를 국산인 마린온을 쓸 것인지 아니면 미 해병대가 쓰는 바이퍼를 쓸 것인지에 대한 논쟁이었습니다. 당시 정부 입장은 국산을 사용하면 비용 절감 효과도 있고 경제 발전에 큰 도움이 된다라는 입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승도 사령관은 마린온 무장형은 크고 느리고 바이퍼에 비해 기동성과 생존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국산인 마린온 무장형을 반대했습니다. 또한 그가 이러한 확고한 생각을 가지게 해준 비극적인 사건이 그 전에 벌어졌는데 그 사건은 바로 포항 마린온 추락사고입니다.
해병대 포항 비행장에서 헬기 한 대가 날아오릅니다. 이륙한 지 약 삼 초 만에 회전 날개가 떨어져 나가고 헬기는 그대로 곤두박질칩니다.
그 당시 기계결함으로 인해 마린온은 추락하게 되었고 해병대원 총 다섯 명 사망, 한 명 부상의 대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잘 알고 있는 이승도 사령관은 해병대 부하들을 위해 정부 입장과 대립되는 입장을 나타내게 됩니다. 또 두 번째 사례로 해병대 국정감사에서 북한이 주적이냐라는 국회의원의 질문에 망설임 없이 북한이다라고 대답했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살아온 일관성 있는 삶의 태도를 봤을 때 그의 자신감에 가득 찬 답변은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강자한테는 굴복하지도 않고 아부 떨지도 않고 불이익이 있을지라도 자신의 신념을 그대로 밀고 나가지만 약자에게는 한없이 약하며 그들이 처한 어려움과 곤경을 진심으로 공감하고 말로만 해결해주겠다라는 사탕 발린 말이 아닌 발벗고 나서서 직접 실행에 옮긴 제삼십오 대 해병대 사령관 이승도 중장. 그는 얼마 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에 해병대 지휘권을 해사 이 년 후배인 김태성 중장에게 넘기고 명예롭게 전역했습니다. 그가 군생활 시절 보여줬던 투철한 군인 정신과 개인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함이 아닌 해병대의 수장으로 보여줬던 해병대의 발전을 위한 솔선수범과 희생정신은 그를 전설의 해병대 사령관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군문을 떠났지만 현재 불확실한 안보 상황에 놓인 대한민국 군대에 그와 같은 인물이 더 필요한 것이 현재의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